크리스티아누 호날두 삼십삼, 레알 마드리드와 리오넬 메시 삼십일, 바르셀로나 이 인 경쟁 구도가 올해는 바뀔 수 있을까? 최근 골닷컴, 스쿼카 등 영국 매체들은 호날두와 메시의 경쟁 구도였던 발롱도르 상이 모하메드 살라 리버풀로부터 가장 크고 심각한 위협을 받고 있다고 전했다. 세계 최고 선수에게 주어지는 발롱도르는 최근 십 년 동안 호날두와 메시 두 명에 의해 양분됐다. 축구 역사상 최고의 라이벌로 평가받고 있는 둘은 나란히 오 번씩 발롱도르를 차지했다. 호날두가 이천팔 년 수상한 뒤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사 회 연속 수상했다. 그러자 호날두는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사 년 이 회 연속 이 상을 가져간 뒤 이천십오 년 메시에게 잠시 빼앗겼지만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칠 년 다시 연속 최고 자리에 올랐다. 발롱도르는 득점과 챔피언스리그 성적과 무관하지 않다. 그런 점에서 이번 챔피언스리그 성적과 득점 경쟁이 관심을 모으고 있다. 올해도 호날두와 메시의 경쟁처럼 보인다. 하지만 살라가 무섭게 둘 사이를 비집고 들어왔다. 살라는 올 시즌 리그 서른 골 포함 모든 경기에서 사십 득점을 기록 중이다. 살라의 활약 속에 리버풀은 올 시즌 삼 위에 올라있다. 또 리버풀은 챔피언스리그 사 강에 올라오는 이십오 일 안필드에서 에이에스 로마와 사 강 일 차전을 치른다. 대표팀에서는 이집트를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본선에 올려놓았다. 특히 살라는 챔피언스리그 이 주의 선수상을 세 차례나 탔고 리그 이달의 선수상 역시 삼 번이나 받았다. 사실상 단일 시즌 동안 시즌 내내 이렇게 특출난 기량을 발휘한 선수는 쉽게 찾을 수 없다는 평가다. 올 시즌만큼은 호날두와 메시에 버금간다는 것이다. 전문가들도 올해 발롱도르는 살라에게 돌아갈 수도 있다고 보고 있다. 리버풀의 전설 로비 파울러는 영국 미러와의 인터뷰에서 살라의 발롱도르 가능성에 대해 나는 그가 발롱도르를 탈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다. 하지만 그런 구도에서 벗어나 있지 않다는 것은 확신할 수 있다면서 적어도 무조건 호날두 아니면 메시라는 자동반사적인 것에서는 탈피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어 파울러는 물론 호날두와 메시는 최고의 선수다. 하지만 사람들은 색안경을 끼고 본다. 두 선수는 좋은 시즌을 보냈다. 월드컵 진출도 이뤘다. 둘은 돋보일 기회가 있었다.
지금까지 보면 살라 역시 호날두, 메시와 같다고 평가했다. 파울러는 살라의 발롱도르 수상 가능성에 대해 그것은 선물이며 아주 드문 것이다. 이번 시즌 호날두와 메시와 함께 황금기를 보낸 살라가 발롱도르를 수상해서는 안 될 이유가 없지 않나라고 덧붙여 살라에게 힘을 실어주기도 했다.